한국 사람이 미국 갈 땐 비자를 받아야 하는데 당연히 대통령은 외국으로 정상회담을 하러 갈 때는 안 받을 것 같은데요. 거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 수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비자라는 것은 입국 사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느 나라가 외국인을 자국의 영토에 들어오게 허가하는 것은 그 나라의 고유한 권리이므로 비자를 통해 외국인의 입국을 허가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정상회담의 경우 보통 초청국의 대통령 명의로 다른 나라의 정상을 초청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오라고 초청을 하고 비자를 안 내준다면 말이 안 되겠지요. 국가원수를 비롯한 외교관 전원과 일부 고위관리들은 외교관용 여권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비자 발급은 외교관용 여권 비자를 발부받음으로 큰 문제가 없습니다. 대통령이 여권을 보여주거나 비자를 받기 위해 줄을 서는 일은 상식적으로 없겠지요? 참고로 여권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반 여권 제일 흔하고 일반인들이 쓰는 것. 녹색, 관용 여권, 외교관 여권. 이게 외교관의 면제를 보장하는 무슨 증서는 아닙니다. 적갈색, 여행 증명서에 있습니다. 외교관 여권과 관용 여권은 다른 종류입니다. 이중 외교관 여권은 사용기간이 이 년, 오 년이고 오 년 기한의 여권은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 국무총리, 전직 대통령, 외교통상부 장관, 특명전권 대사 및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 외교통상부 소공무원, 전직 국회의장, 전직 대법원장, 전직 국무총리 및 전직 외교통상부 장관과 외교통상부 장관이 인정하는 교도문 배우자, 재해공. 이러한 대상자 중 외교관은 배우자와 미성년 자제도 발급이 됩니다. 유효기간을 이 년 이내로 하는 외교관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는 사람은 정부 특별사절, 정부 대표, 기타가 있습니다. 대통령은 이와 같이 외교관 여권을 소지하고 다닙니다. 통상적으로 정상회담이나 각종 행사는 대통령 비서실 소속 의전 담당 부서와 외교부의 의전실이 담당합니다. 어느 나라나 외교부 의전장은 Chief of Protocol이라고 하여 차관보 이상 그리고 대사급의 인물이 맡고 있습니다.
허례 허식이 아니라 하나하나 행사나 의식이 그 나라 주권의 상징이고 자존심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만일 대통령이나 대표하는 외교관이 결례를 받으면 이는 한국에 대한 무시이기 때문에 곤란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기본적인 것은 외교통상부의 의전실 친구말을 참조하여 말씀드리지요. 이것과 관련된 외교통상부 의전 편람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 복잡하지만 정해진 절차를 따라 결정합니다. 일. 일단 초청을 받습니다. 그러면 초청을 받은 우리 쪽에서 사전 답사를 예정합니다. 그러면 초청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을 통해 각종 보고를 받습니다. 방문국의 외빈 영접 관련한 일정 사례, 체재비 부담 조건, 각종 포상 관련 경우, 기후, 방문국 내 동포 현황, 통신 장비 임대, 주요 연락처 등을 조사합니다. 이때 담당 공관은 방문국 출입국 및 수속 절차를 확인합니다. 이. 한편 한국에 있는 외교부 본부에서는 각종 일정과 대통령의 일정을 조율하고 수행원 명단과 일정 관련 희망사항 가령 기업인, 언론인 등 정리하고 특별기 대절을 필요하면 맡습니다. 삼. 일정은 앞에서 말한 의전실에서 담당합니다. 여정, 복장, 각종 사항을 정리합니다. 사. 그리고 나서 답사단을 파견합니다. 당연히 외교부 의전실과 대통령 비서실, 경호실에서 담당합니다. 일정 물론 기밀 사항입니다. 각종 사진, 수행원, 연회장, 이동 동선, 특별기 이동 절차 확인, 언어, 차량, 숙소를 확인합니다. 아울러 사전에 필요한 화물도 이동합니다. 오. 모든 준비가 확인이 되면 보고를 하고 대통령은 자기 손에 여권을 들 필요 없이 서울공항을 통해 빠져나가면 됩니다. 대통령이 탑승한 특별기는 공군의 호위 하에 이동하고 도착지에서는 그 나라 공군의 에스코트를 받고 공항에서는 브이아이피 출구를 통해 입국합니다. 비자 입국 스탬프는 받을 필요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해외 순방이라는 것이 일반인들의 해외여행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수행원도 많고 복잡하며 사전 준비가 철저하고 초청받아 가는 것인 만큼 비자 수속 같은 번거로운 절차는 불필요하다고 봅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